암 괜찮고 말고. 안녕하세요. 닥터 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면역항암제로서 사용하는 약제 중 하나인 셀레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셀레늄이란 원소기호로 SE라고 표시가 되고요. 주기율표상 34번째에 위치한 원소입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무기질로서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로 알려져 있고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알려진 비타민 E보다 무려 2900배 정도 항산화력이 뛰어난 물질이 바로 이 셀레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체내에서는 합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를 통해서만 보충을 해야 되고요. 브라질 너트 같은 견과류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1978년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WHO에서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필수 영양소로 지정이 된 게 바로 이 셀레늄입니다. 이 셀레늄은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들을 나타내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과산화수소 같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과산화수소는 일전에 제가 비타민C 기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체내에 침투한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을 공격하는 그런 물질인데, 이 물질이 너무 많이 존재할 경우엔 정상적인 세포까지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 셀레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산화수소 같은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이런 기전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여드름이나 습진, 건선 같은 염증성 피부질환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도 몇 가지 기여를 한 물질이 바로 이 셀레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셀레늄은 항암 효과가 매우 뛰어난 물질로도 알려져 있고요. 이에 대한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이에 대한 논문들이 발표되어 있는데, 대표적으로 간암, 폐암, 전립선암 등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논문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면역을 담당하는 림프구나 백혈구의 증식을 활발하게 해줌으로써 각종 우리가 항암을 하거나 방사선 치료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을 완화시켜주는 효과도 있고요. 림프 부종을 경감시키는 효과도 매우 크며 종양의 발생을 억제를 함으로써 재발 방지 효과까지 있는 게 이 셀레늄의 이로운 효과들입니다. 셀레늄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투여를 할 수가 있는데요. 경구 투여도 할 수 있고 주사 투여도 가능합니다. 하루에 우리가 권장 셀레늄 섭취량은 1인당 100에서 200 마이크로그램 정도라고 하고요. 경구 섭취를 할 경우에는 보통 100에서 200 마이크로그램 정도 되는 셀레늄을 매일 섭취를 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경구 섭취용 셀레늄은 이렇게 액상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제형도 있고요. 알약으로 된 제형도 있어서 편하게 기호대로 복용을 하실 수 있고요.
경구용 제제와 주사제가 같이 있을 경우엔 일반적으로 경구용 제제는 흡수율이 좀 떨어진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셀레늄은 둘 사이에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경구용이든 주사용이든 어떤 걸 선택하셔도 치료 효과에 있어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셀레늄을 주사제로 투여할 경우에는 사실 매일 투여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통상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투여를 하게 되고요. 한 번 투여하실 때 500에서 1000, 많게는 2000 마이크로그램 정도의 셀레늄을 투여하시는 게 일반적인 원칙이 됩니다. 다만 주사제로 사용을 하실 경우에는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 비타민C와 같은 수액에 믹스를 했을 경우에는 침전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일반적으로는 비타민C, 고용량 비타민C를 투여하는 분에게 있어서 비타민C 투여와 이 셀레늄 투여는 다른 날 투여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고요. 부득이하게 같은 날 투여를 해야 될 때는 비타민C를 먼저 맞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시간차를 둔 다음에 셀레늄을 맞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무기셀레늄, 유기셀레늄 이렇게 있나 봅니다.
이제 제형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고요. 이 각각의 효능이 조금 차이가 난다고 해요. 이제 무기셀레늄이냐 유기셀레늄이냐에 따라서 항염증 작용이 조금 더 강한지 항암 효과가 더 강한지 그런 정도 차이가 있는데, 실제로 몸에 들어와서 대사되는 데에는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섭취나 주사에 있어서는 크게 구분을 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요?
과량으로 섭취를 했을 경우에는 사실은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서 너무 고용량을 섭취를 하는 거는 필요치는 않고요. 이게 이제 액상으로 된 셀레늄을 드시는 분들은 이 액상 셀레늄이 약간 찝찝한 바닷물 같은 맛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맛 때문에 좀 불편하시는 경우는 있지만 이 약제 때문에 부작용은 거의 나타나진 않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셀레늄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해보았고요. 이 셀레늄은 항염증 작용뿐만 아니라 항암 효과도 매우 뛰어난 약제이며 주사제뿐만 아니라 경구 섭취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인 면역 치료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